할렐루야, 임마누엘 장로교 우종현 목사입니다. 아, 야고보서 말씀으로 일 장부터 시작해서 오 장까지 쭉 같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아, 오 장 우리 십삼 절부터 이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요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네 번 잘라서 어, 여러분들 같이 은혜 나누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아, 십삼 절부터 오늘 십사 절 두 절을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마지막 이 야고보 기자가 아, 야고보서를 마치는 과정 속에서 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참 그 희노애락이 있죠. 그 희노애락 중에서 기쁨과 또 슬픔, 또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고난당하는 것, 또 즐거워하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반응하고 거기서 어떻게 어떻게 에, 믿음의 삶을 보여주느냐 하는 것에 대하여 사실은 아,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여러분, 이 고난은 어려움을 말합니다. 아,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것은 그 당시에 시대적인 배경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기자가 아, 고난당한 자의 삶을 우리가 표현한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죠. 그리고 아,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고난이죠. 아, 그렇다면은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야고보의 이 중심적 고난이 중심적인 것은 육체적인 것이 동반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육체적인 것이 동반된 가운데서 고난당한 것이라고 하면은 삶이죠. 삶, 생활입니다. 그리고 그 생활 속에서 당하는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포괄적인 의미를 가진 것에서 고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있느냐? 그러면 그는 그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오늘날에는 좀 더 세부적으로 말하면 고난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힘든다고 하는 것들은 모든 게 다 고난이다. 그게 정신적인 거든 육체적인 것이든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때로는 그 고난이 내 욕심 때문에 말미암은 게 많죠. 사실은 어, 외부적으로 오는 고난도 물론 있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아, 내부적인 내 안에서 일어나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감당하기 힘들고 괜히 이제 삶의 어떤 테두리에서 전통적으로 가져왔던 부담감, 뭐 시기 뭐 등등. 그래서 내 내적으로 이룬 고난이 있죠. 오늘날에는 외적인 것보다는 내적인 것이 더 많지 않나 싶은 생각이 됩니다. 왜 좀 세분화된 사회고 그리고 개인주의가 극도로 발달된 사회 속에서는 외부적인 것보다는 내부적인 게 더 많죠. 왜냐하면 요즘 세대는 누가 뭐 말하면 I don't care 하고 말잖아요. 난 신경 안 쓴다는 거죠. 뭐 저 사람이 고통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개인주의화되다 보니까 오늘날의 고통은 내부적인 고통이 훨씬 더 많다고 봅니다. 자, 그렇든 어쨌든 내부적이든 외부적이든 고통당한 자가 있느냐? 그럼 기도하라. 예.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아픔을 무엇으로 위로할 수 있고 이 마음의 아픔을 무엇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내 마음의 아픔을 어떤 것이 나를 완벽하게 위로해주고 또 그런 아픔을 치료해줄 수 있을까요? 어, 어떤 분, 우리 그 권사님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아, 나는 돈만 있으면 돼, 이렇게 하시는 <laughs> 분이 계시더라고요. 돈만 있으면 돼. 왜 요즘 황금 만능주의 사상, 사상, 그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돈으로 모든 걸 다 살 수도 있고 요구할 수도 있고 내가 줄 수도 있고 이게 만족이 되는 거죠. 그것으로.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만약에 그런 것들로 내가 만족함을 얻고 그런 것들로 내가 충족함을 받는다면 사실 신앙이라는 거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그래서 황금주의가 사실 굉장히 무서운 거야. 이 황금 만능주의 이게 주는 영향은 어마어마하게 크죠. 어, 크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두 주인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어쨌든 고난은 이제부터 내 인사이드에서 일어나는 것이 훨씬 많다. 근데 그런 자는 뭐라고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기도가 우리 마음을 위로해주고 내 상황과 지금 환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내게 이해를 주고 그리고 아픔을 견디어갈 수 있도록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거죠. 저는 기도가 그런 거라고 봅니다. 왜 예수님이 야 기도해라 라고 말씀했을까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장에도 보면요. 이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얘기하잖아요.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에게 너희 기도해라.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한다고 해서 시험이 안 오는 게 아니라 시험이 오면 그것을 견디고 그것을 잘 적응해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고난당한 자는 마찬가지죠. 기도해라. 왜? 그 고난을 슬기롭게 이겨나갈 수 있고 감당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는 또 말씀합니다. 자, 본문에 있는 말씀 있느냐? 좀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그는 찬송해라. 왜요? 기쁨도 내게 큰 즐거움이고 능력인데, 아, 요즘 또 이런 우리 있죠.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내가 너무 기뻐하는 것도 좀 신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참습니다. 예, 그건 참 배려하는 마음이니까 감사한 거죠. 어, 감사한 겁니다. 예, 내가 즐겁고 나만 막 이렇게 예, 막 웃음 짓고 그러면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한테는 누가 되니까 좀 배려하는 마음이 사는 것은 있어 괜찮습니다. 그러나 즐거워한 자가 있느냐? 찬송해라. 왜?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죠. 육신적인 것에만 치우쳐 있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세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 기자가 어려운 고난당한 자는 기도함으로 하나님 위로를 주고, 또 즐거움을 가진 자는 그걸 하나님께 찬송함으로 그 즐거움을 하나님께 승화시키는, 그래서 기도와 찬송이 어우러지는 그런 삶. 사실 우리 삶은 그것으로 점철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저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립니다. 역시 여러분 이번 코로나 아직 끝나지 않은 때죠. 아직 뭐 확진자가 계속 줄지 않고 뭐 이, 삼만 명씩 계속 미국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망자의 수는 좀 줄어들었어도, 그래서 경제활동이 너무나 또, 어, 이대로 있으면 안 되니까 다시 재개하고 이러는데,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아, 육신적으로 주의해야 될 것은 주의해야죠. 그리고 또 서로 나눌 거 있으면 감사함으로 나누고, 나누면서도 또 이런 것을 주의하면서 나눌 수 있고, 이런 마음들이 배려하는 마음이고, 또 이런 마음 속에서 오늘 예배 드리는 것은 또 감사하고 즐거운 일 아니겠어요? 저희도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온성들 자리를 거리두기를 해가지고 앉아서 예배 드렸는데 너무 감사하죠. 왜? 이런 가운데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증인 삼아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죠. 그러니까 찬송을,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른다. 그래서 기름 바른다는 것이 여러분 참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의학이 오늘날 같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름은 상당히 많은 병자에게 또 많은 전염병이나 피부병 같은 데 유익함을 줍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 기름 바르고 기도해 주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뭐 요즘같이 뭐 계속 병원 가면 아 기도 안 하고 뭐 신앙생활하고 뭐 병원만 가 뭐 그럴 것도 아니죠. 사실은 이제는 우리가 병원 가도 기도해주고 병원 보내고, 또 약 먹을 때 기도해주고 약 먹게 하고, 사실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은 성령의 역사가 좀 약해진 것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좀 많이 안 나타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또 이 병원이라는 것을 통해서 약이라는 걸 통해서 고쳐주시기 때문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드시고 기도하고 같이 안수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신앙과 어떻게 접목시켜서 우리 믿음을 계속해서 이끌어갈 것인가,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고난할 때 기도하고 즐거울 때 찬양하고 아픔 있는 자에 같이 위로해주고 같이 또 병원 같이 가서 기도해주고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저는 그런 삶으로 여러분 하루하루가 만들어지기를 좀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기쁘고 즐거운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름 발라주는 이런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